새집 증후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새집 증후군은 말 그대로 이제 새 집에 들어가면서 어떤 증상들이 생기는 거를 말하고요. 그래서 제일 흔하게는 피부에 발진이 생긴다든지 가려워서 뭐 긁는다든지 아토피가 심해진다든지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 굉장히 건조해지는 경우도 많고, 호흡기 증상으로는 이제 기침이나 뭐 호흡곤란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유발하는 물질은 보통 이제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라고 하는 브이오씨라는 물질들이고, 대표적으로는 포름알데히드 성분이 이런 증상들을 흔하게 일으키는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효과적으로 배출하기 위해서 우리가 베이크아웃이라는 방법을 사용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베이크아웃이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 빵 구울 때 베이커리라고 하잖아요. 구워서 내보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제일 간단해요. 그래서 집안의 온도를 굉장히 높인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삼십오 도에서 사십 도 가까운 온도로 여덟 시간, 열 시간 정도 충분히 이제 난방을 했다가 또 한두 시간 정도 개방을 하는 식의 그 유해한 기체 성분들이 공기 중으로 다 빠져나오게 한 뒤에 이제 창문으로 내보내는 환기를 하는 식으로 해서 이루어지는데, 베이크아웃이 일단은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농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말들이 있는데, 그동안에 오히려 가구나 이런 곳에서 뒤틀리거나 이런 경우들도 생길 수 있고, 더 유해한 물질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난방비라든지 이런 부담이 있을 수도 있고, 화재의 위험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그 효과가 좀 제한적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휘발성 유기화합물 자체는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결과들이 보였는데, 포름알데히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단기간에 확 방출되는 게 아니라 흔히 이제 건축 자재라든지 이런 가구에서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서 점진적으로 방출이 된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베이크아웃을 했을 당시에는 일시적으로 낮아질 수 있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증가하는 그런 패턴들 때문에 효과가 없진 않지만 제한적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새집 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 충분한 환기가 가장 일 번이고요. 사실은 창문을 활짝 열고 삼십 분 이상, 하루에 뭐 사 회 이상 이런 식으로 환기를 충분히 해주는 것과 활성탄 필터를 장착한 공기청정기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새 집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냥 이렇게 가만히만 있어도 이 안에 미세먼지 아니면은 건축물, 건축 자재에서는 그 라돈이라고 하는 방사능의 일종인 이런 물질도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어, 수시로 환기를 해야 합니다. 네.